와우.
어머. 5초.
짧은 시간에 많이 준비하셨다.
야, 그냥 보는 사람도 행복하다.
들어와.
우와, 준비 많이 했네.
아, 아버지도 약간 지금 달아오르셨어요.
어머,
들어와.
달아올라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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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
들어와. 들어와.
불난 건 아니겠죠?
눈물 날라 그러네.
우리 시장님, 나하고 결혼해서 너무너무 고맙고 결혼 38주년 기념 축하해.
앉으시죠, 아버님. 진짜.
응? 그래.
아이고, 참. 아니 별거.
축하해.
아유, 고마워.
여보 사랑해. 응?
아이고, 이런 것까지 텔레비에서만 이렇게 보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, 아유, 여보, 너무 고마워.
앉으십시오, 사모님.
자,
오, 원래 저런 거 준비 안
자,
<laughs> 여보, 참나.
이야.
사랑해.
사이의 힘이 크네요.
고마워.
아유, 참, 왜 그래, 여보.
고마워.
여보.
네, 고마워. 진짜 한 번만.
떠라. 하기 싫다 그렇게 그래.
고마워. 우리 한서방 고마워. 여기.
아니요, 저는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.
네.
예.
자, 아니 그래도 우리 서로.
여보, 왜 그래?
아니, 아버님 아직 행사가 안 끝났지 않습니까, 아버님?
감사. 사랑하는 시장님, 우리가 인생을 같이 하겠다는 결혼이 벌써 38주년이 되었습니다. 잘 참고 슬기롭게 견뎌낸 내 부인 시장님, 정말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함을 전합니다. 이제 바로 지금 여기에 충실하면서 살도록 합시다. 당신의 남편 장운수로부터. 자, 여보 사랑해. 하는 만큼 뿜어하지 사랑해.
여보, 여보, 사랑해.
사랑해.
아버님, 키스.
그래, 그래. <laughs>
아니, 볼, 아니, 어이, 아, 네.
아니 이제 그만 이제 기타를 치고.